안녕하세요. 발담주 주식투자입니다. 지금 어저께 비트코인 폭락 사태가 있었는데 지금 오늘 아침에 지금 거의 아래꼬리 달고 거의 다 올라왔어요. 지금 비트코인이 차트 보면은 아래꼬리 달고 올라왔고 어저께 4,300만원, 200만원까지 떨어졌는데 5,200만원으로 1,000만원이 다시 올라왔습니다. 그리고 전일 대비 마이너스 32%까지 올라왔고요. 나머지 코인들은 아직도 조금 충격에서 완전히 다 회복하지는 못했지만 비트코인만큼은 떨어질 때도 작게 떨어지고 조금 낙폭도 조금 적었고 지금은 낙폭도 많이 회복한 상황입니다. 그런데 지금 아직 이 비트코인 코인 시장 자체가 안정화되었다고 보기엔 이르거든요. 그래서 일단 코인 차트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지금 거의 회복을 한 상황인데 여기 지금 보면은 장대 음봉에서 아랫꼬리를 달고 다 먹어버렸습니다. 이런 식으로 올라간 거는 이제 그나마 장대 음봉으로 마무리한 것보다는 낫지만 오늘 9시가 되면은 이제 봉이 완성이 되겠죠. 9시가 되면 또 새로운 봉이 만들어질 건데 1시간 뒤에. 근데 이런 아랫꼬리의 특징들이 항상 있었습니다. 아랫꼬리는 우리가 반대로 생각하면 돼요. 윗꼬리를 달고 윗꼬리 있는 데가 많이 없네요. 예. 뭐 이런 종목, 요런 시점에 이렇게 고점 계속 조금 더 체크해 볼게요. 요 정도 시점에 막 이렇게 상승을 많이 했잖아요. 이렇게 쭉 상승하고 이렇게 윗꼬리를 달았어요. 윗꼬리 피뢰침을 달았는데 요 날에도 보면 플러스 8%까지 갔다가 오히려 음봉으로 마감을 했는데 마이너스 1.9%로 1.96%로 이렇게 올라 상승할 때는 이 윗꼬리의 의미는 요까지 가겠다는 의미입니다. 그 의미가 강하고, 물론 이걸 달고 쭉쭉쭉쭉쭉 빠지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상승 추세일 때는 금액이 이렇게 고점까지 많이 올랐잖아요. 수익이 많이 났잖아요. 누구는? 이때 산 사람들은 분명히 수익이 많이 났어요. 그래서 그 차익 실현 매물이 이제 쏟아지면서 이렇게 요 금액대부터 또 빠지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불안하니까 수익 난 사람들은 막 많이 팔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윗꼬리 피뢰침을 달았지만 매수폭이 매수자가 많고 하면은 결국에는 이 제일 꼭대기 점까지 이제 탈환한다는 거죠. 그러면은 요런 식으로, 예, 요 제일 꼭대기층 이렇게 뚫고 올라가잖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지만 반대로 이거는 이제 여기 5일선 위일 때, 5일선 타고 있을 때를 말하는 겁니다. 하지만 5일선 위가 아니고 반대로 5일선 아래일 때, 즉 하락 추세일 때는 반대의 상황이 벌어집니다. 계속 보면은, 예, 여기 5일선 아래쪽으로 빠졌다가 다시 5일선 위 타고 올라가고 다시 반대로 5일선 아래로 빠지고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가고 있죠. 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도 보면은 요 고점에서 5일선 아래로 빠졌을 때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피뢰침을, 아래쪽으로 꼬리를 달고 올라갔지만 결국 나중에는 이제 이렇게 5일선 아래일 때는 요 아래 꼬리만큼 항상 내려가게끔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거를 이제 보면은, 근데 반대로 이렇게 양봉이 나와 가지고 그걸 다 먹어버리면은 또 상승으로 바뀐다고 볼 수도 있거든요. 그런데 그게 이제 이런 식으로 다시 5일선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다시 상승 전환했다고 볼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추가 상승 여력도 생기고 이렇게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경우에는 계속 좀 더 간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올라갔죠. 그리고 어쨌든 고점에서 뭔가 음봉이 나오거나 아래꼬리를 달거나 어쨌든 파란색이 나오면은 그때는 어쨌든 좀 불안한 상황이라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계속 고점에서 음봉 같은 게 보이면은, 예, 양음양도 그렇고 약간 하락이 보이면은 항상 뭔가 불안해집니다. 그리고 지금도 보면 또 뚫고 올라가죠. 이렇게 7천만 원, 8천만 원까지 뚫고 올라가서 그 이후에, 예, 이렇게 5일선 아래로 음봉이 연속으로 막 나오잖아요. 그러면은 뭔가 어쨌든 고점에서 수익을 실현하는 매물이 나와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고요. 그래서 여기에는 장대 음봉이 나왔거든요. 장대 음봉은 더 큰 하락을 조금 암시하는 의미가 있긴 한데, 나중에 이 장대 음봉이 이렇게 반등을 했지만 이 장대 음봉이 또 다른 장대 음봉을 이렇게 불러오기도 합니다.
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오늘 요 아랫꼬리 단 음봉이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은 상승할 때와 반대로 5일선 아래로, 이렇게 5일선 아래로 하락할 때는 요 제일 아래점까지 계속 하락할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. 그래서 어저께 저녁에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렸는데 이제 큰 폭의 하락이 있었잖아요. 어저께 마이너스 20%까지 갔다가 지금 현재 이제 종가로는 마이너스 1.9%인데 거의 18%가 올라간 상황입니다. 그래서 지금 요렇게 올라갔는데 이걸 이제 플러스 18%죠. 그러면은 요 아래 꼬리에서 누군가 핫다 비슷하게 들어갔던 사람은 큰 폭의 하락이 있었으니까 그때 샀던 사람들은 분명히 뭐 10% 이상 정도 먹고 지금도 매도할 수 있는 수익권이니까 매도를 하겠죠. 그런데 이제 그렇지 못한 이미 물려있는 사람들은 지금 다시 이만큼 복귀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조금 안도를 하면서 그래도 요 밑에 안 판 거를 다행으로 여기며 1,000만 원 정도 오른 이 상황에서 지금 뭐 익절을 하든 손절을 하든 지금이라도 빠져나오는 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다시 또 무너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지금 현재 5일선, 빨간색 5일선이 지금 일단은 1차적인 저항선이고요. 이거를 이제 뚫고 올라가는 상황이 되고, 그 다음 이제 뚫고 이 121선 있죠. 회색 121선도 뚫고 올라가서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, 그러면은 조금이라도 더 상승으로 이제 반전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그런 상황까지 가지 못한다면은 계속 추가 하락은 좀 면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판단 잘 하시고, 지금 어쨌든 하락 추세가 아직 지속되고 있는 거는 큰 흐름에서는 마찬가지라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어저께 아랫꼬리를 달고 이렇게 올라왔지만 역시 하락을 의미한다. 나중에 요 시점까지도 충분히 뚫고 내려가는 차트가 만들어질 수도 있다 라고 조금 주의를 하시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